예레미야 44장입니다. 예레미야 44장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은 도입부고요. 첫 번째 단락 1절, 2절부터 6절은 유다 재앙에 대한 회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7절부터 10절 두 번째 단락은 죄를 망각한 유다 백성들에 대한 심판이자 경고이고요. 11절부터 14절은 그래서 온 유다를 끊겠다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1절 보시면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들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 44장은 애굽에 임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이 다바네스에 정착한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43장에서 중점적으로 선포했다면 1절은 다바네스 외에 지금 믹돌과 놉과 이 바드로스 지방에 거주하는 자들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믹돌이라는 지명은 출애굽기 14장 2절에 처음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는 학자들이 나일강 이 삼각주의 하류 지역을 가리킨다고 보고 있습니다. 믹돌이 이 나일강의 하류 지역이라면 구스는 나일강의 근원지 중 하나로 이 나일강 상류를 가리킵니다. 이어서 나오는 놉은 다른 번역을 보면 멤피스라고도 번역이 되기도 했으며 바드로스는 애굽 나일강 상류 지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믹돌과 놉과 이 바드로스라는 지금 유다 이주민이 거주하는 지역을 언급함과 동시에 나일강 하류에서부터 상류까지 애굽 전 지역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2절부터 6절 단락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앙을 보았느니라. 보라, 모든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2절은 시간적으로 지금 과거를 회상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가장 먼저 너희가 모든 재앙을 보았느니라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너희라는 주어를 추가해서 유다 백성들이 그것을 분명히 보았음을 강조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유다 심판은 한 차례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주전 597년에 포로 사건으로 시작해서 주전 586년에 예루살렘이 정복당하여서 포로가 다시 발생했고 마지막으로 그달의 죽음으로 주전 581년에 다시 포로가 다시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수차례 발생한 포로와 도피로 인해서 유다와 그리고 수도인 이 예루살렘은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심각한 그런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3절부터 5절까지는 재앙이 닥친 이유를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가장 먼저 다른 신들을 섬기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은 분명히 이 다른 신들을 섬기기 위해서 나아갔고 특별히 바알과 이 아세라에게 분향을 했습니다. 3절 마지막에는 이 알지 못하는 이 주어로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너희나 너희 조상을 지금 언급하는 이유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가 일시적이지 않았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전 역사에 걸쳐서 전 세대에 걸쳐서 발생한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4절을 보시면 그러한 우상숭배하는 이스라엘을 돌이키기 위한 하나님의 끊임없는 행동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언자를 끊임없이 보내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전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보내다라는 동사를 두 번이나 사용했고 마지막에는 끊임없이라는 단어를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레미야서에서는 이와 같이 비슷한 표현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언자들을 예레미야 이전에 있었던 수많은 이 예언자들 그리고 선지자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저자는 그러한 예언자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나의 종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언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 가운데 가증한 일을 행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가증한 일이라고 표현된 이 단어와 이 말씀이라는 단어, 다바르라는 동사가 동일한 어근을 갖고 있다는 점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가증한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가증한 일을 끊임없이 행했다고 그래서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다라는 문구는 앞서서 요하난과 그를 따르는 자들이 예레미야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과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악에서 돌이키기를 거부하자 하나님은 유다 성읍을 불사른 것입니다. 다음 단락 7절부터 10절 단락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유다 가운데서 너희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7절에 나오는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는 이러한 표현은 2절과 지금 동일한 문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자의 선포는 어찌하여 지금 너희가라고 시작을 하면서 유다 백성들을 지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지금 개역개정 성경에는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라고 지금 번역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자기 영혼보다는 너희 생명으로 번역하는 것이 좀 더 적절한 번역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문을 직역하면 어찌하여 너희는 자기 생명에 큰 재앙을 행하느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자는 지금 이스라엘이 자멸하고 있음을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에는 남은 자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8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지금 다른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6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다고 계속해서 서술을 하고 있다면, 8절은 유다의 남은 자가 애굽으로 내려가서 여전히 애굽 땅에서도 다른 신들에게 지금 분향하고 있다는 것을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다라는 표현은 유다 백성들의 이런 삶의 행위가 여전히 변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뼈아픈 문구입니다. 예루살렘 멸망 이전에도 그리고 멸망한 이후에도 애굽으로 내려가서 우상을 자신들의 손으로 제작을 하여서 하나님의 지금 분노, 노여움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연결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는 동사도 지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방신 숭배로 인해서 그들의 남자와 그리고 여자와 아이와 심지어 젖먹는 자들까지 그들 모두가 모든 세대가 멸절한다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일하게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방신을 숭배하는 유다의 남은 자들 모두 끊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유다의 남은 자가 그래서 저주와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예루살렘 멸망 선포와 함께 언급되었던 동일한 표현입니다. 9절 이하는 새로운 뉘앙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나오는 악행은 7절에 나오는 이 악과 동일한 표현입니다. 무려 9절에는 이 악행이라는 표현이 무려 5번이나 나오는데, 저자는 왕들, 그리고 왕비들, 그리고 조상들, 그리고 너희, 그리고 아내라고 말하면서 악행을 저지르지 않는 자들이 없음을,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악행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그들에게 그들의 악행을 잊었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락 11절부터 14절 단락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11절 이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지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유다에 대한 이 과거 심판으로 시작으로 심판을 경험한 자들이 여전히, 그리고 심지어 이방 땅인 이 애굽에서도 죄를 저지르고 있음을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애굽에 닥칠 심판을 지금 중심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끊어버릴 것이라는 그 문구가 핵심입니다. 자, 이러한 표현은 7절과 8절에 기록된 것으로 저자는 유다의 남은 자가 예루살렘 멸망과 유사한 심판을 다시 한번 당할 것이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멸망하다, 이 망하다라는 이 표현을 반복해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자는 칼과 기근에 죽어서 그들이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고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4절에서는 이 슈브라는 동사를 세 차례나 사용해서 돌아올 자가 없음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그들 인생 가운데 결국 그들의 고향으로도 돌아오지 못한다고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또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과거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유 없는 심판은 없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를 멸망으로 이끈 죄를 하나님께서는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조목조목 밝히고 있습니다. 자, 유대 땅이 폐허가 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 분향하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노여움을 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상을 섬긴 죄만이 아닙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죄, 하나님의 말씀을 이 멸시한 죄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폐해와 그리고 예루살렘 패망을 경고하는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를 했습니다. 그들이 죄를 인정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켰다면 그들이 다시 평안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도 뼈아픈 고통을 겪고도 그들의 죄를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는 이 고질적인 악행을 계속해서 자행한 것입니다. 자, 이러한 잘못을 우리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분노를 부르는 이런 고질적인 죄들, 그리고 고질적인 악행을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도 여전히 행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삶을 뒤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 악행을 잊었느냐, 너희는 그 악행을 잊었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기억을 지금 일깨우고 계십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당시에 모르는 이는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애굽에 내려온 유다 사람들은 그 사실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이 선조들의 악행, 그러니까 우상 숭배를 답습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애굽에 안 계신 것처럼 계명을 무시하고 애굽 신들을 부지런히 섬김으로써 그들은 수치와 저주를 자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편이 아무리 어렵고 그리고 상황이 급하고 미래가 암담하다고 할지라도 성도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잘못된 전철을 밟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clears throat> 인생 가운데 전화위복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악행에 대한 무서운 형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이 애굽에서 계속 머물려 하는 자들에게, 그리고 애굽의 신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긴 자들에게 큰 자부터 작은 자까지 그들이, 그리고 애굽 어디에 살든지 애굽의 상류에 살든지 이 나일강 하류에 살든지 똑같은 재난을 겪고 그들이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형벌은 우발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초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잃고 황폐하게 되어서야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어리석고 오만한 인생이 되지 말아야 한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여전히 죄를 짓고 무탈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탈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려 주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은 죄가 있다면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진정한 평안과 화평을 누리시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오늘도 바라고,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항상 기다려주고 계시지만 하나님의 가슴은 여전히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간다면 아프고 슬퍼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을 생각해서 가능한 빨리 우리가 주께로 돌이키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애굽 땅 어디에 있던지 상류에 있던지 하류에 있던지 하나님 그들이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 오늘 우리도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하나님 그들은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처럼 이 애굽에 와서도 여전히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 죄를 가볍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 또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탈하게 살아가면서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고 자기를 속이면서 그리고 착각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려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신다는 그 사랑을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회복하고 그래서 다시 돌이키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이러한 형벌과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중에 뼈아프게 깨달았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뼈아픈 고통이 있기 전에 늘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그래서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